이 3만원짜리 진단기로
당신의 진단 결과에 따라서 나의 재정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명심하도록 해.
3만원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30만원을 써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300만원.
자, 모든 경고등을 지었으니까 이제 다시 뜨면은 끝장이다. Oh shit.
안 지워지군요.
완전히 좆돼버렸군.
5만원 뺀 2천만원짜리 포르쉐. 차 사자마자 엔진 마운트 갈고 점화 플러그 코일 나가서 갈고 또 처박아가지고 범퍼 박살나고 다시 고치고 배터리 나가서 갈았더니 에어백 경고등 뜨고 좀 타고 다니니까 또 냉각수 경고등 뜨고 냉각수 까보니까 텅텅 비어있고 이런 씨발. 그리고 며칠 타다 보니까 또
갑자기 이거는 뭐죠?
엔진 경고등이 떴네요.
도대체 왜죠?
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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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 좆돼가지고 고칠 돈 모으려면 몇 달 걸리겠는데요. 근데 원래 재앙은 한꺼번에 온다고 하죠. 설상가상으로 자동차 검사하라고 날라왔군요. 한 달 남았는데요. 그러면 그동안 내 월급도 한 번밖에 안 나온다는 뜻이겠죠. 진짜 개 쳤다버렸군요. 이 상태로 카센터 가서 이 경고등이 뭔지 찍어보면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면서 엔진이 호박등 뜨고 돈 내놓으라고 쫓아오고 그 상태로 자동차 검사 들어가서 어이 김민규씨, 이 경고등은 지우고 오십시오. 고친 다음에 반드시 이 검사소로 돌아오십시오. 그러니 이제 개 좆된 인생. 급할수록 차분하게 하나씩 고쳐볼까요? 먼저 냉각수 경고등. 그래, 원래 중고차 사오면 냉각수도 갈려고 했으니까. 그래서 포르쉐 센터에 전화해보니까
감사합니다. 포르쉐 분당 서비스.
네, 안녕하세요. 냉각수 교체 문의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냉각수 보충이 아니고 교환이요, 고객님?
네.
경고등이 뜨신 건가요?
Coolant level low요.
그러시면 이게 교환은 아니고 보충으로만 진행해 주시면 되거든요, 고객님. 냉각수 양 5시 이전으로 내방해 주시면 저희 당일날 보충해 드리고 있는데 비용은 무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제가 교환하고 싶으면 비용이나 걸리는 시간 정도.
네. 냉각수 교환이요? 이거는 저희가 한번 센터 쪽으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고객님. 그 차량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네. 66무.
다른 정비소에 냉각수 교환 물어봤더니 30만원 나오는군요. 엔진 뒤에 달렸더니 5배는 비싸군요. 그래서 갈 땐 갈더라도 이거 이 냉각수가 몇 년간 조금씩 줄어들어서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어디 터져가지고 줄줄 싸가지고 사라진 건지 알아보기 위해서 증류수로 보충해봅니다. 며칠 타고 다녀보니까 냉각수 높이 그대로 유지되군요. 멀쩡한 것 같은데요. 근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 포르쉐 센터 말이 맞았습니다. 포르쉐는 냉각수 평생 써도 안 썩는 걸로 들어가 있고 냉각수 줄어들면 포르쉐 센터 가서 포르쉐 냉각수로 보충 살짝 하고 타는 거라고 하더군요. 언젠가 터지거나 새게 돼 있으니까 그때 교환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는 건 맞는 겁니까? 그런 줄 알았으면 바로 냉각수로 넣었어야 되는데 증류수 넣어가지고 올겨울에 엔진 꽝꽝 얼어가지고 폭발하게 생겼군요. 그래도 포르쉐 카이맨 냉각수 용량 22리터 중에 1리터만 물로 넣었으니까 무시 쌉 가능 맞죠? 혹시 틀리면 댓글에 말하십시오. 자, 이제 냉각수 해결. 며칠 후
갑자기 이거는 뭐죠?
Das Auto.
진짜 개좆됐군요. 엔진 경고등 포르쉐 엔진 한번 내려서 까면은 기본 1,000만원 스타트라고 하던데요. 그거 진짜입니까? 너무 무서워서 카센터가 엄두가 안 나더군요. 그리고 포르쉐는 공식 센터랑 바른손 외에는 어디로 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네요 아직.
샀다 이 진단기.
하여튼 그래서 산 진단기.
알리에서 4만원 주고 샀는데요. 이거 안 되기만 해봐. 내 차를 진단해서 당장 고쳐내라고 뭐 말이. 당신의 진단 결과에 따라서 나의 재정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명심하도록 해.
한번 찍어볼까? 자, 촉매 효율 저하가 떴군요. 그러면 촉매 가격을 볼까요? 촉매는 300만원, 촉매 후 산소 센서는 30만원. 이 3만원짜리 진단기로 한번 지워볼까?
다시 뜨면은 끝장이다.
3만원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30만원을 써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300만원?
Oh shit.
내 인생은 이렇게 촉매에서 끝나는 건가?
조직이 일보 직전이군요. 과연 뭐가 문제일까요? 한번 짱구 굴려볼까요? 자, catalytic converter 효율 저하. 첫 번째, 촉매는 뜨거워야지 역할을 한다. 두 번째, 촉매가 오일로 젖으면 효율이 떨어진다. 세 번째, 포르쉐는 시동 걸 때 고여있던 오일이 조금씩 나오고. 네 번째, 요새 시동 걸고 10분 이내로 단거리만 다녀서 촉매에 오일이 젖고 또 촉매에 묻은 오일이 끓어 사라질 만큼 길게 주행을 안 했다. 자, 이제 모든 탁상공론이 갖춰졌으니 이제 시동 걸고 고RPM 없이 한 30분 주행한 다음 지워볼까요?
예열을 한 뒤에 지웠더니 지워졌군요.
기분 깨찔이군요. 이때 지우고 나서는 아직까지 경고등 하나 없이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박카스라도 드세요. 미지근해. 냉장고가 없어요.
자동차 검사 싹 갈기로 가볼까요?
저는 이제 이웃 주민 구독자님과 함께 자동차 검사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합격받길 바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경고등 뜬 거 다 지웠고요. 제가 4만원짜리 런치 진단기로 야, 검사 통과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죠.
자동차 검사 들어가서 어이 김민규 씨, 이 경고등은 지우고 오십시오. 고친 다음에 반드시 이 검사소로 돌아오십시오.
연비 9.1. 와, 빛이 나는군.
휠 119에서 흰색으로 도색 싹 박은 어드반 TC3 빙글빙글 돌아가는군요.
보셨죠 글씨? 검사 완료.
검사 통과. 오늘 이야기 해피엔딩. 자, 이제 300만원을 아꼈으니까 초호화 신축 오피스텔로 당장 이사가서 잭 다니엘 원샷 받고 바닥에 야채 바랑이 갈기면서 기절 싹 박아보도록 하죠. 다음 이야기 또 빨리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장 받고 친구들한테도 영상 반복 재생 눌러놓고 컴퓨터 켜둔 채로 잠들도록 강압적으로 협박 싹 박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도 엄청 재밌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et's go.
다 발라주겠어. 룸미러 왜 이래 이거. 차 겁내 빨라. 총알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가 안 보이는데? 밑에 앉아야 되나? 4단밖에 없어.
여기서 점프해서 내리면 어떻게 돼? <laughs> 내려지나?
내려지는데. 그냥 이렇게.
오! 오!
재밌다.
<laughs> 차에 치일 수도 있나?
트랙 한가운데 서 있어. 여기 서 있다 보면 이제 오겠지, 차들.
<laughs> 한번 치워봐.
오.
오, 앉았어. <laughs>
와. 와. 아, 이렇게 지리네.
트랙 한가운데 벌러덩 누워버린 백마력티비 소감 어떠신지?
날씨가 막 지리는 거야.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이제 좀 있으면 저 달려오는 스카이라인들한테 지이는 일만 남았군. 아, 차랑 같이 피크닉.
차크닉?
아, 좋은데? 해볼래?
<laughs> 차에 치이고 싶지 않은데. <laughs>
실패했군. <laughs> 근데 살짝 떠있어, 이 바닥.
아,
스키드 마크가 살짝 떠있네.
오, 스파이더맨이 오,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다 가버렸군.
라인을 보수적으로
아하, 그렇게 치이지 못했습니다.
치이지 못한다면 내가 쳐야겠군. 뭐야, 차가 안 가는데? 게임기가 망가졌어. <laughs> Let's go! 이제 차 고치러 갑시다. 스팍 미아.